오늘 그 이용규 회장님께서 어, 지금까지 그 지난번에 어, 도전 한국인 행사 아, 대회장으로서 어, 수고하신 분들과 또 앞으로 또 같이 또 가야 될 그 동지들과 또 우의를 또 나누고자 아, 좋은 곳을 이렇게 초대해 주셨는데요. 뭐 이따 또 정식적으로 하겠지만 먼저 저희의 그, 아, 또 차가운 또 손을 따뜻하게 박수 한번 주시죠. 우리 이용규 회장님. 네, 오늘 그 원래는 아, 한 이십여 분만 초대를 해서 어, 조촐하게 사랑방의 모임을 에, 가지려고 했는데요. 어, 오늘 근데 뭐, 너무나 많은 그런 어, 공연단도 준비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인원을 좀 더 채웠습니다. 그래서 아, 아마 오늘 처음 뵈는 분들도 있겠지만 다 우리 도전 한국인 가족이면서 또 앞으로 또, 또 힘들 때 또 같이 또 같이 가야 될 모든 분들이기 때문에 아, 오늘 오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나름대로 검증이 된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와 개인적으로 뭐 십 년 이상 아, 했던 분들이 있고 어, 젊은 친구들부터 어, 또 연세와 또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임에서도 어, 젊은 친구, 오늘 이십팔 세에 아, 한국의 에디슨이라 불리는 어, 정희훈 음, 우리 청년이 왔습니다. 저희 도전본부에서 큰 역할도 해왔고 저희 쪽에서 지속적으로 또 지원해주고 있는데 이번 특별히 이번에 경기도의원으로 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오늘 또 인사드리러 왔, 왔고 또 저희가 또 그런 젊은 꿈 있는 청년들을 또 밀어주고 하는 부분들이 우리 도전 정신에 또 맞고 좋은 사람들을 발굴하고 시상을 하는 부분들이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뭐 순서는 많이 없지만 앞에 나와 있는 그 저희가 그 장표가 세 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참석자들에 대한 부분들이고 오늘 행사에 대한 계획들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어, 저희 도전본부가 어, 작년, 작년과 올해 뭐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음, 나누는 부분인데요. 어, 오늘은 뭐 시간이 많고 하니까 뭐 그냥 여기가 내 집이다 생각하시고 어, 뭐 이용규 회장님 말씀 많이 했는데 혹시 쉬고 싶고 오늘 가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은 따로 손 들어서 방 하나 얻어서 뭐 같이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맞나요, 회장님? 네. 네. 그리고 좀 이제 바쁘신 분들도 사실 왔습니다. 잠깐 얼굴이라도 보고 싶은 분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은 먼저, 어, 인사말을 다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온 것은 사실은 저희가 힐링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아, 저희가 또 서로 알아가고 또 그 사람이 무엇이 또 필요한 부분인지 서로 나눌 수 있는 정말 진정한, 어, 친구, 평생 또 친구로서 같이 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그 현재 참석자에 나와 있는 어, 명단을 먼저 보면 오늘 그 뭐 잠깐만 일어나서 그냥 이렇게 인사만 하고 있다 어, 공식적으로 또 좀 어, 제가 어, 뭐 사회, 사회자로서 질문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일 번은 이홍기 공동대회장이십니다. 호스트입니다. 이홍기 회장님 잠깐 계시죠. 네, 박수 주시죠. 네, 박희영 도전 월계수 회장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박희영입니다. 어, 김홍기 회장은 한 십 분 후에 도착할 것 같고요. 어, 황영복 어, 수도방송의 저희 준비위원장이셨던 황영복 회장님. 어, 그리고 노인의 날과 어버이날을 만든 이돈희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다음 칠 번에 이길자 음성호 홍보대사 이대덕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막 등장하신 그 카우보이 김흥기 예, 교수님과 그 예, 가족분 오셨습니다. 예, 오십시오. 예. 어, 미래창조과학부의 상임글로벌 예, 포럼 아, 회장이십니다. 아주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잘 나가실 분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조영준 회계사는 어, 좀 이따 올 거고요. 어, 그다음 미국에서 오늘 행사를 위해서 어, 상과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세계 한인 총회장이신 박성훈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에스이씨 뉴스 대표이면서 저희 행사에 처음부터 참여하시던 이원갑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월드 로지텍이라고 해서 어, 몇백억 정도 매출이 큰 자동차 부품 업체 대표이신 박월수 대표님 오셨습니다. 법률 쪽에 많은 그 오랫동안 근무를 하셨고, 예, 산은 캐피탈의 사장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오늘 그 노래로 우정 출연하실 분인데요. 어, 이분은 그 아산에서 어, 미국 그 항공 구함기인 시누크를 실제 모양으로 뭐 십 미터 이상 크기로 십 년 동안 직접 만들어서 지금은 카페를 운영하시고 노래 음반도 내신 장정희 대표님 모셨습니다. 장정희 대표님이 같이 모셔오기 위해서 함께 오신다고 합니다. 예. 네, 그 다음에는 그 서점동 국장님 아직 안 오셨죠? 네. 그다음 대학생 재능 포럼이라고 해서 대학생들 몇천 명을 움직이는 변지영 대학생입니다. 네, 대표입니다. 어, 짠돌이 카페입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짠돌이 카페 회원이 백만 명이 넘는 그 의 대표. 이름도 대표입니다. 이 대표입니다.
네. 그다음에 세계 대학생 인재포럼 회장이고 이번에 경기위원회 출마한 정희윤 회장입니다. 네, 그리고 두 사람의 사무국장과 멤버입니다.
아, 같이 일어나세요.
네, 사무국장과 멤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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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희윤 회장과 정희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이치 레포츠 전국이사의 이지영 이사 왔습니다. 이지영 이사 어딨나요? 네, 잠깐 좀 자리에 비었는가 보네요. 네, 시사매거진의 국장이신 언론인 출신의 서동상 국장이 오셨습니다. 삼월 달에 일 년 중에 가장 바쁜 태극기 선양운동의 황성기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멤버로 오늘 오카리나와 하모니카와 가수 어, 세 분 다 오셨습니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 네, 예, 그 태극기 선양운동의 홍보대사도 있습니다. 멀리 인천에서 같이 오셨습니다. 네, 미니바카침 하버드는 못 올 거고요. 어, 우리나라의 영어 스피치, 외국인보다 더 영어를 잘하는 어, 영어 스피치 원장 문성열 원장 오셨습니다. 네, 언론인 출신의 그 기자이면서 칼럼니스트인 강명희 기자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김성욱 어, 지구촌 문화교류협회 상임이사이시고, 예, 같이 오신 목사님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이제 칼럼을 이제 브이아이피, 어, 오피니언 리더들끼리 쓸 건데요. 그 칼럼을 이제 앞으로 책으로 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어, 출판사 대표 이현숙 대표 오셨습니다. 앞으로 그 출판사와 출판사는 저희 도전본부의 부설 뭐 출판사처럼 해서 엠오유 체결해갖고 우리 멤버들이 좋은 책을 많이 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어, 협력할 예정입니다. 네, 정구영 회장님 아직 안 오셨고요. 예. 지금 서 계시는 어, 소셜 콘텐츠 제작하신 송윤섭 교수십니다. 오늘 행사를 리얼타임으로 저희 유튜브에
안녕하세요. 앞으로, 앞으로 여러분들 계속 함께할 송윤섭입니다. 피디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가장 젊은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아, 이세엽 동국대학교 사 학년 국문학과를 이제 막 이번 달에 졸업한 아, 학생입니다. 예, 미래의 꿈은 예, 작가이고 홍보수석입니다. 예. 그리고 지난 행사 때 저희의 그 와인을 스물다섯 병을 그 기-, 어, 후원해 주신 노무인터내셔널의 이동희 대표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어, 도전한국본부장 조영관, 저 여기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 농협과 임협을, 어, 관리하고 해주는 정책자금관리단에서 기획부장인 정성복, 예, 우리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같이
자기야, 일어나. 바꿔 바꿔 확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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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바꿔. 남편을 바꿔봐, 남편을 바꿔봐. 그렇지만 내가 먼저 변화되어야만 그도 변화시킬 수가 있어. 먼저 용서. 바꿔 바꿔 새 걸로, 바꿔 바꿔 새 걸로. 청소, 빨래, 청소, 요리, 빨래, 청소, 빨래, 청소. 도와주는 남편, 다 해주는 남편. 택도 없어. 내가 먼저 변화되어야만 그도 변화시킬 수가 있어. 우, 완전 새거 내 남편, 완전 새거 내 남편. 빨래, 청소, 빨래, 청소, 요리, 빨래, 청소, 빨래, 청소. 도와주는 남편, 다 해주는 남편. 소원 성취 백 점 만점. 우리 자기 예뻐서 죽겠어. 자기 나 사랑해. 음.
자기야, 나 바뀌었어.